모찌 집에 스노우가 들어왔을 때 첫 번째로 탐색한다. 모찌 집에 모찌가 파놓은 굴들을 한 번씩 가보는 중. 참고로 얘는 스노우입니다. 모찌는 지금 방목 중. 모찌가 가장 좋아하는 브라목욕탕. 모찌 냄새를 맡는 중. 일단 자신의 채취를 남기는 중. 왔다감, 스노우 왔다감. 남의 집 살피는 중. 남의 집에서 주워온 대추 먹방. 대추 먹방 중.